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냥코 냥코 신년된 사성대전쟁 배부른 배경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필라프 대초원. 뭐 사성은 솔직히 이제 뭐야, 그냥 어렵지 않기 때문에. 아, 근데 사성 전용 덱을 좀 따로 만들어야겠네요. 이거 귀찮네. 매번 세팅해가 영 껄끄럽지가 거시기 하군요. 가다가다 노가다 갱시 라면의 길, 뭐 기본 방어, 배달도 좋고 퍼펙트도 좋고, 크리티컬 나오지 않는 이상 뭐 저거는 거시기 하도록 하고, 그렇습니다. 저렇습니다. 안드로메다. 그 다음에 우리 요거는 가져가야죠. 냥콤보, 냥콤! 냥콤은 적용이 되기 때문에, 냥콤! 초반은 쉽기 때문에 도련님까지도 삽입 삽입 삽입샷. 삽입대. 자, 거기다가 뭐 기본 가져갈 녀석들, 뭐 도구에몽, 호다다 끝내려면 강무, 그 다음에 고대나 이런 것들이 참 좋은 녀석들, 고대 수나라, 루자. 여기서 이제 여기저기 바꾸면 되겠죠. 오케이, 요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필라프 대초원 출발한다냐. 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 어쨌든 네임드 가서 어떠한 컨텐츠를 하든, 조종하란 컨텐츠를 하든 뭘 하든 빨리빨리 달려볼 예정이고요. 그리고 일단은 기본적으로는 초반에 너무 쉬워서 일단 개인 녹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개인 녹화 시작. 이건 생방송에서 해봤자 다들 이제 하품 나오기 때문에 그냥 혼자서 해도 충분하다. 보시는 분들도 또 사성 언제 끝나? 지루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 업데이트가 이번에는 굉장히 느린 것 같은데요. 내가 그렇게 느끼는 건지 뭔지, 아니면은 원래 이렇게 느렸었던 건지 내 느낌이 이런 건지 잘 모르겠는데 이번 업데이트가 유독 느려 보입니다. 아닌가? 막 8천만 다운로드 이벤트, 그 다음에 뭐 어린이날 뭐 그런 거 이벤트, 그런 것들 때문에 좀 밀려서 그런가? 야옹달마시아 말하자마자 크리티컬 나오네. 짜증나게. 주라 사우루스 주라 사우루스 주라. 잠깐만, EX 레어 크리티컬을 내가 제가 잘 몰라서. 기본적으로 EX 레어, 어허, 너도 있구나. 그래요. 너 들어가지고 아하, 이 녀석이 그렇게 좋다고 50레벨 만들었는데 이 녀석 한번 가보도록 하죠. 너도 한번 가보고. 오호, 나름 좋은 애들이 많았구나. 고방으로 국수 넣고. 커리 나쁘지 않은데. 커리, 루자 빼고 커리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가보도록 하죠. 야옹달마시안. 아무튼 업데이트가 좀 느려서, 업데이트가 되면 또 3성, 2성들도 막 주르르 나오기 때문에, 예. 또 달려보면 되고, 어쨌든 최대한 빠르게 달려서 4성을 어떤 식으로 우리 시청자분들이 나를 조종할 수 있게 할까, 요즘 고민이 많습니다. 요즘 고민이 많고 어떻게 하면 좋을까, 무엇이 좋을까요? 젓가락 반짝이 야옹달마시안. Oh yeah, critical nice. 빵빵 터져라 불같은 크리티컬. 빵빵빵빵 빠라빵빵 빠랑빵. 어디다 터트리니? 메탈한테 터트려야지. 이상한 데다 터트리고 앉았네. 좋습니다. 야옹달마시안. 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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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렁. 그렇지, 좋았어요. 좋습니다. 아직까지는 역시 초반이라 볼 게 별로 없다. 확실히 유튜브 트위치 생방 때는 그런 뭐라고 해야 돼? 뭐라 그러죠? 아이고, 뭐라고 기억이 안 나. 아이고, 이 녀석 나왔구나. 그래 그래. 내 녀석이 나오길 기다리고 고대하고 고기다리고 있었다, 이 녀석. <laughs> 아유, 이게 아니지. 잠깐만. 고방을 어떡할까요? 일단 넣고, 그 다음에 우리를 넣고, 그 다음에 고대 또 센 녀석 어딨어? 아, 고대 기다리고 기다리던 고대씨앗. 이 녀석을 잡아야 하는데, 뭐 이 정도면 충분한가? 고방의 문제죠? 자, 우주. 이 녀석까지 하려고 내가 그렇게 초반에 그 이상한 헛소리를 레벌레벌레벌레벌레 했다 이 말이야. 그 다음에 기본 고방. 아미고, 산초 아미고 가지고 뭐 이렇게 가면 되지 않을까? 그죠? 오케이. 한번 이 녀석들로 혼쭐을 내줄 수 있는지 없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죠. 출발! 안닌고개 출발한다냐?
4성은 3개씩 한번 깨볼까 생각 중입니다. 그래서 아까 그 얘기를 한 것 같아요. 어차피 또 업데이트가 좀 늦긴 하지만 어쨌든 업데이트가 되면 2성 3성 나오기도 하니까 4성은 3개씩 3개씩 빨리 빠르게 가보자. 보자 보자 가보자. 요거 하나 보내서 시간 좀 벌어볼까요? 돈 벌을 시간. 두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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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아, 열파가 저렇게 터지네. 또 극혐일세. 얼마나 막는지 볼까요? 미래 우즈. 우즈가 얼마나 버티나 봅시다. 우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호, 나름 좀 버티는구만. 그래 그래, 버티자. 버티자 버티자. 그 다음에 우리 도구의 목 나와줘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 D를 좀 넣어볼까요? D샷. 그자. 고대수 나락샷. 그 다음에 고방을 꾸준히 뽑아주면서 나락샷. 나락샷. 뒤로 잠깐 가볼래? 아우 자식 왜 이렇게 귀여워. 나락샷. 뒤로 가 인마 자식아. <laughs> 젠장. EX에서 이럴 줄 몰랐다. EX에서 이렇게 처발릴 줄 몰랐겠지. 이 녀석. <laughs> 내가 이 녀석들 3단지나 다 하고 올 줄은 몰랐겠지. <laughs> 인사 잘한다 이 녀석. 인사 잘한다. 나락수씨. 자, 퍼펙트 모아가면서 시원하게 클리어합시다. 별거 없네요. 이지. 저 우리로 뭐야? 아니지? 그런 거 아니지? 뒤로 좀 물러거라. 그렇지. <laughs> 퍼펙트도 한 110레벨 돼, 이 녀석아. 매우 아플 거야. 그냥 씨아대기가 아니라고. 매콤 씨아대기야. 아, 잠깐만. 퍼펙트도, 아유, 나 날아갔네. 날아가 버리시고. 와우, 안닌고개를 이렇게 여유롭게 클리어하기는 또 오랜만이네요. 더군다나 EX rare 애들만 가지고 이렇게 클리어하기가 쉽지 않은데 역시 이번 3단 진화가 어마무시했다, 어마무사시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4성대전쟁 이렇게 개인 녹화로 좀 스무스하게 어이구, 천천히 천천히 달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업데이트 기다리면서 4성 좀 돌리다가 그 다음에 3단 진화 이런 걸 섞어가면서 여러분들에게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유배.